세팅. 음, input. 잠깐만. 에이에스디 R Run Shift Front A W Run left 뭐야? Run right back. 이거 left D Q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나? Apply back. 아, 됐다. Q E 이렇게 해야지. 아, 게임 세팅 이상하네 이거. 아하이, 이거 뭐 에스씨피 맞아? 너무 조용한데? 에스씨피 치곤? 뭐 이렇게 현장에 뭐 이렇게 조용해. 어, 보자 보자. Don't stop looking at him. 그의 at. 아니, 뭘 보지 말라는 거야 대체? 뭐야 F. 아, 아, 하치카치. 아, 아, 뭐야 뭐야. 어? 뭐지? 보지 말라고 했잖아. 맞아? 안 보는가? 어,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보지 마라. 너 보지 말아봐. 그를 보지 말라 말라고 했으니까 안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어, 어, 씨발. 어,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내가 뭐 했어? 새끼야, 왜 그래. 아, 보지 말라며. 안 봤는데 왜? 어, 조졌는데? 느낌이 안 좋다. 어, 쉣. 뭐 이렇게 가야 되냐? 아니, 보지 말라고 했는데 분명히. 어? 쫓아온다 저거. 뛰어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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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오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요. 불 켜. 안 오지? 어, 온다. 아니, 왜 그러는겨? 어? 아니, 왜 그러는겨? 계속 뛰어. 아, 온다. 어? 하... 출구를 찾아라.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움직이잖아. 아, 걔 쫓아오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어, 뭐야, 뭔 소리야. 잠깐만. 아하, 미안하다니까? 얘 계속 쫓아오는데? 날씨 또 뭐야? 아저씨! 어딨어? 얘 어디 갔지? 너 어디 갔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 왜 이래? 왜 안 가죠? 어, 뭐야? 여기까지 안 쫓아오는데? 아저씨 뭐해? 어? 사람이 아닌가? 어, 저기 집이 있긴 한데 잠깐만. 아하. 어, 안 쫓아온다. 뭐지? 뭐, 물에는 안 쫓아오나? 물 쪽에선? 야, 안전한가 봐. 여기 안전구역인가 봐.
아, 그래도 안심할 수 없어. 음, 여기까지 안 오나 보네. 아, 아, 욕 같다, 욕 같다. 어디야 대체? 잠깐만. 어? 찾았다. 아, 여기 어두워. 잠깐만. 아, 먹었다, 먹었다. 뭐, 문 열고. 어, 뭐야. 아, 욕 같다, 욕 같다. 아, 더 있냐? 네, 없고. 근데 왜 안 쫓아오는 거야, 갑자기? 음. 안 쫓아오는 건 다행이긴 한데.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이쪽에 있나? 어허이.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위로 가야 되나? 잠깐만. 이거 문이었어. 점프. 안 되는데? 아하. 설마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어, 저기 있구나. 아. 어, 뭐야, 사라지... 뭐지?
천천히. 음, 쏘리 쏘리. 지나갈게 한 번만. 이쪽에 집이 있었거든, 반대쪽에. 그냥 안 보면 따라오는 건가 얘가? 보고 있어봐 계속. 뭔 소리지? 어, 온다 온다. 저 어딘가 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나무 걸려. 오! 아니요 아니요. 쏘리 쏘리. 아하. 집 어딨냐 안돼. 잠깐만. 여기 집 어딘가 있던데? 아, 쏘리 쏘리. 잠깐만 잠깐만. 자, 집 한번 보자. 잠깐만. 오, 왜 그래 왜 그래. 집 좀 보려고 집 좀 보려고. 자, 집이 잠깐만. 집이 이쪽이 아니잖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쏘리 쏘리. 이쪽 아닌가 보다. 이쪽이 아닌가 봐. 아, 아 쏘리마생. 어딘가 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야. 집이 안 보인다. 어, 쏘리 쏘리. 야, 집이 안 보이냐? 아, 이거 하나 어디서 찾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하이. 어? 뭐 어디 갔어 또? 얘 집 어딨냐 얘? 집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에? 봐봐. 아, 쫓아온다 씨. 여기 없고. 저쪽은 여기도 없는데? 아니 어딨어 집이? 아, 저거 아닌가? 저, 저거 같은데? 어이 어이, 미안하다고. 우리 좀 더 협력하면 안 될까? 서로? 아하, 음, 잠깐만. 아, 집이 안 보인다. 어디로 가야 되냐? 야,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야, 오지 말아봐. 어? 잠깐만, 저긴데? 집이? 저긴가 보다. 찾았다, 찾았다. 응, 찾았다. 응, 찾았지요? 응. 응, 아무것도 못하죠? 보고 있으면은. 응. 아, 집이 여기 있었네. 뭐 어쩔 건데, 거기서 내가 보고 있으면. 어쩌려고? 어? 오. 음. 어, 왜 걸리냐, 계속. 야, 다 온 거 아니야? 아, 다 왔다, 다 왔다. 이쪽이다. 와봐, 올 거면.
여기 없니? 어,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따뜻하다, 따뜻하다. 야, 어딨냐, 근데 인형. 야, 이거 이상하다. 인형, 인형이 안 보이네? 불타 죽어, 그냥 거기서. 어? 불타 죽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냥 쫓아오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좀 더. 일로 와봐. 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봐. 음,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봐, 여기까지. 오고 있나? 아, 오고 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그대로 있어. 잠깐만. 오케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확인 좀 하고, 인형 있는지. 플래시 있는지 확인 좀 하고. 그거 기다려봐. 잠깐만. 야, 플래시만 볼게, 플래시만. 기다려봐. 응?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못 여나? 야, 플래시 어딨냐? 잠깐만. 여기까지 했는데 플래시 못 찾으면 좀 에반데? 야, 플래시 왜 없어? 어딨어? 여기 플래시 없어, 여기? 여기 처음 왔던 데잖아, 여기. 아하, 잠깐만. 그럼 여기도 없으면은, 어? 저 저기 위로 안 올라가 봤네, 생각해보니까. 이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가봐. 어? 뭐야? 못 쓰나?
자, 여기서 한번 확인해보자. 집. 일단 여기 다 봤고, 오른쪽 집 봤고, 그럼 가운데로 봐야 되는데? 가운데로 안 봤나 내가? 가운데 집. 하, 미치겠네. 아니 저기 같은데. 아, 잠깐만. 왜, 왜, 왜? 어, 여기까지 오려고 그래. 야, 니 못 오잖아 여기. 응, 거기 살아 그냥 못 오면. 여기 힘들게 여기까지 와. 어? 아하, 진짜 귀찮게. 아, 잠깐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이거 맵 못 보나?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야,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먹고. 오, 뭐야? 어, 쏘리 쏘리. 갈게 갈게 이제. 예, 돌아가려고. 어. 쏘리 쏘리. 갈게 이제. 미안해 이제 갈게. 탈출할게. 안 괴롭힐게 이제. 계속 가. 어. 아하. 오지마 오지마. 진짜 저기 사람 잡아먹어. 사람. 사람 저기 있잖아. 어. 에, 보고 있다. 오지 마라. 뭐야 여기. 아하, 뭔가 걸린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뭐가 걸린 거지? 야, 이거 뭐가 걸리냐 계속. 올라가면 되나? 야, 터치 좀 하자. 미안하다. 아니야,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하고. 어? 어디야 여기. 아. 어, 쏘리 쏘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우, 여기 어디요? 일로 가는 게 맞나? 아, 제발 탈출 좀 하자, 제발. 야, 한 번만 깨보자, 형님. 어? 어디야 대체 지금? 뒤가 안 보여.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뭐야? 여기 맞냐? 지금 내가 가는 길? 어, 뭐야? 어, 쏘리 쏘리. 잠깐 뒤반, 뒤봤네. 어. 아하. 야, 탈출 해야 되는데 잠깐만. 어디야 길? 아니, 길이 헷갈려. 내가 일로 왔었나? 반대인가? 왜 길이 헷갈리지? 아닌데? 저쪽 맞... 어, 뭐야? 어, 뭐야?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